저 안에 조끼도 입었는데 저는 방탄조끼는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입었습니다. 저는 방탄유리도 없습니다. 바로 시민 여러분이 방탄입니다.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는지 이제는 방탄 입법, 법까지 방탄 입법을 만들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탄 3세트, 방탄조끼, 방탄유리, 방탄 입법, 이런 방탄 후보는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그냥 저 편안하고 안전한 곳으로 보내줘야 되겠죠. 저는 감옥을 2번 갔는데 2년 6개월 동안 살았습니다. 감옥에 앉아있으면 망고에 방탄조끼 입을 필요가 없어요. 국가에서 다 그냥 교도관들이 지켜줘요. 여기도 동부구치소 우리 속하고 있죠. 이명박 대통령도 저기 들어가 계시면 안전해요. 여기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죄 많은 사람은 방탄조끼를 입을 것이 아니라 가장 안전한 국가 방탄시설 교도소에 가서 앉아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말 잘해.
이거.
김문수.